장기간 조용했던 리플 지갑들이 다시 깨어나고 있습니다. 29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크립토포테이토에 따르면 XRP는 이달 중순 사상 최고가인 3.65달러를 기록한 뒤 현재 3.15달러 수준에서 횡보 중입니다. 최근 수차례 3.3달러 돌파를 시도했지만 저항에 가로막히며 조정 국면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분석 매체 센티메트는 XRP 평균 보유 기간이 91일로 줄어 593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오랜 기간 움직이지 않던 장기 보유 지갑들이 활동을 재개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과거 사례들을 봤을 때 이는 종종 강세장의 전조로 작용해왔습니다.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알리 마르티네즈는 XRP가 3.15달러를 지키지 못하면 3달러까지 후퇴할 수도 있다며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매수 기회로 보는 시각도 동시에 제시하며 중장기적 반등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자금 기관의 유입도 눈에 띕니다. 하이퍼스케일 데이터는 1,000만 달러 규모의 XRP treasury 프로그램을 시작한다고 발표했으며 최대 36개월간 자산을 lock up할 계획도 검토 중입니다. 이는 앞서 네이처스 미라클이 추진한 2천만 달러 XRP 매입에 이은 움직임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가 확대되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지갑의 움직임과 기관의 유입, 그리고 기술적 조정 속에 XRP는 다시 한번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는 가운데 변동성이 커지는 시장 속에서 투자자들의 전략적 접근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